사진을 통해 놀라운 순간을 포착하는 것은 추억을 보존하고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즐거운 기술입니다. 다음은 기술을 향상하고 멋진 이미지를 캡처하는 데 도움이 되는 10가지 필수 사진 팁입니다. 당신의 카메라를 알아라. 카메라의 설정, 특징 및 기능을 숙지하십시오. 카메라의 기능을 이해하면 더 나은 창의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조명에 주의. 조명은 사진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연광, 그 방향, 피사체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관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골든 아워 일출 후 및 일몰 전 시간은 종종 사진을 향상시키는 부드럽고 따뜻한 빛을 제공합니다. 구성사항. 시각적으로 매력적이고 균형 잡힌 사진을 만들기 위해 3분의 1 법칙, 선도선, framing, 대칭과 같은 구도 기법을 적용합니다. 주제에 집중. 피사체가 선명한 초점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자동 초점 또는 수동 초점 기술을 사용하여 주 피사체를 명확하게 합니다. 배경 고려. 사진의 배경에 주의하세요. 주 피사체에 집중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는 깨끗하고 정돈된 배경을 찾으세요. 안정성을 위해 삼각대 사용. 삼각대는 특히 저조도 상황이나 느린 셔터 속도를 사용할 때 카메라를 안정시키고 카메라 흔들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솔직한 순간 포착. 솔직한 사진은 종종 진정한 감정과 상호작용을 포착합니다. 인내심을 갖고 자연스러운 순간을 포착할 준비를 하십시오. 원근감 있게 실험하기. 독특하고 눈길을 끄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각도와 관점을 시도해보세요. 흥미로운 시점을 위해 지면으로 내려가거나 위에서 촬영하세요. 사후 처리 및 편집. 편집은 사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진 편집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모양을 유지하면서 색상, 대비 및 노출을 향상시킵니다. 연습, 연습, 연습. 사진은 연습으로 향상되는 기술입니다. 정기적으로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다양한 주제와 환경을 실험해보세요. 사진은 예술 형식이며 엄격한 규칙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렌즈를 통해 놀라운 순간을 포착하면서 창의적이고 실험적이며 재미있게 보내십시오. 촬영하는 각 사진은 고유한 관점을 반영하므로 창의력을 발휘하고 사진 기술을 계속 연마하세요.